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자, 오늘부터 다시 우리 소교리 문답 계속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교리 문답 이십사 강입니다. 효과적인 부르심의 유익 성화인데요. 여러분이 어, 아주 오랜만이기 때문에 우리 먼저 숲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숲을 보시면 처음에 우리가 신론을 배웠습니다. 그 전에 이제 일 번, 이 번은 사람의 인생의 목표는 무엇인가를 배웠고요. 그리고 이제 인간론, 기독론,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있는 곳이 바로 구원론입니다. 구원론에서 삼십오 분인데요. 어, 거기서 우리가 오늘 우리가 배우는 것은 성화가 무엇인가 하는 것을 배웁니다. 자, 우리 성화란 무엇인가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성화란 무엇인가? 성화란 시작. 성화란 하나님의 값없이 주시는 은혜의 사역으로 이것에 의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전 인격에 걸쳐 새롭게 되고 점점 더 죄에 대하여는 죽고 의에 대하여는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문장이요, 정말 제가 말씀드렸죠. 엄청나게 오랜 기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갈고 닦은 문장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그대로 외우는 것도 참 좋습니다. 그 하나하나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첫 번째, 하나님의 값없이 주시는 은혜의 사역으로 됩니다. 우리가 보통 착각이 칭의는 은혜로 되고 성화는 우리가 한다, 이렇게 오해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성경은 뭐라고 하냐면 말하냐면 성화도 다 하나님의 값없이 주시는 은혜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가로 일 번 보시면요, 칭의는 죄인의 외부인 하나님의 법정에서 일어나 벌어지는 사건이기에 사람의 참여가 배제되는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로 된 거예요. 근데 잠깐 차이점이 있어요. 아까 제가 뭐, 뭐라 말씀했습니까? 성화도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이죠. 그런데 성화와 칭의의 차이점이 하나가 있는데, 성화에는 하나님의 사람의 참여가 있다는 거예요. 자, 칭의는 뭐예요? 사람을 영적 시체였던 자를 불러서 살리는 거죠. 죽었던 사람을 살릴 때 그 죽었던 사람이 한 일이 있어요, 없어요? 한 일이라고 뭐예요? 죽어 있었어요, 그냥. 허물과 죄로 죽어 있었을 뿐이에요. 근데 살리신 거예요. 일방적으로 살리신 거예요. 근데 성화는 뭐냐면 살았어요, 이제. 살아서 예수님을 닮아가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이끄시지만 거기에 우리의 순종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우리의 순종이라는 우리의 의지와 선택의 그 노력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함께 들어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참여가 요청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이 좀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게 도덕적 개선과 영적인 변화를 바꿔야 돼요. 예수 안 믿어도 도덕적으로 훈련한 사람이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 나라에서 그 말하는 성화는 아니에요. 그 영적인 성숙, 영적인 변화는 아니에요. 뭐가 없냐면 도덕적 개선에는 없는 게 한 가지가 있어요. 뭐요? 하나님과의 관계 개선이 없어요. 하나님과의 관계 개선이 없어요. 영적 변화에는 변화의 핵심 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 개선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성화될수록 하나님과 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친밀해지는 거예요. 친밀해지는 거예요. 도덕적 개선은 뭐예요? 내가 정말 내 삶에 뭐 이타적인 삶을 살고 어, 정직한 삶을 살고 하는데 점점 나는 교만해져요. 그래서 어, 예수 믿고 구원받아야 된다 말했을 때 여러분 이렇게 좀 이렇게 죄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기 쉬워요. 자, 거꾸로 자 이렇게 잘 사는 도덕적으로 잘 사는 사람이 복음을 받아들이기 쉬워요. 자기가 참 부족한 사람이라는 것을 어떤 죄를 통해서 알게 된 사람들이 받아들이기 쉬워요. 두 번째, 점심 먹고 손모임도 열심히 하시고 이제 졸리실 수 있어요. 하지만 답은 두 번째라는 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나는 훌륭한 사람이다. 근데 우리 기독교의 메시지는 뭐예요? 사람은 모두 다 죄인이다. 이게 안 받아들여지는 거예요. 네. 근데 정말 영적인 변화는 그 핵심에 뭘 가지고 있어야 되냐면 하나님과의 관계 개선돼야 돼요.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는데 더 사람이 훌륭해지면 훌륭해질수록 사람이 더 겸손해져요. 그 사람 정말 훌륭해요. 객관적으로 훌륭한데 물어보면 정말 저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여러분 친구들도 보면 정말 착한 친구는 뭐예요? 아, 나 착해 하면서 착한 친구랑 자기 안 착하다고 생각하는데 진짜 착한 친구랑 사실 누가 더 착한 친구예요? 두 번째 친구가 착한 친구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우리는 성화는 뭐냐면 정말 더 훌륭해지는데 더 겸손해지는, 더 겸손해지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랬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요 세 번째, 가로 세 번째. 자, 이 영어 표현을 주목을 해보면 칭의와 양자됨은 an act of God이에요. 하나님의 행위예요. 근데 성화에서 탁 이 단어가 달라져요. 액트가 뭘로 바뀌어요? 워크로 바뀌어요. 네, 워크. 뭔가 여러 가지 차이점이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차이점 뭐예요? 워크는 지속적으로 하는 거잖아요. 워크 이건가? 걷는 거랑 일하는 거 항상 헷갈렸어요. 지금도 헷갈리고. 자, 어 그래서 이 액트는 한 번에 탁, 칭의, 양자됨 한 번에 탁. 그러나 워크는 성화는 계속 돼요. 그래서 우리가 엘로힘 하나님께 계속 우리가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 자, 따옴표 안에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전 인격에 걸쳐 새롭게 되는 거예요. 전 인격, 지정의, 지적으로, 정서적으로, 의지적으로 우리가 계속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 안에서 회복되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율법이 우리 마음에 기록되는 것이고, 우리에게 거룩한 소원들이, 아, 저렇게 살고 싶다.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고 싶다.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며 살고 싶다 하는 소원이 이렇게 점점 더 커지는 그것이 바로 성화의 목표죠. 그리고 삼 번. 자, 따옴표 하나 읽어볼까요? 시작. 죄에 있어서는 점점 더 죽게 되고 의에 있어서는 점점 더 살게 됩니다. 이게 이제 소극적 의미의 성화, 적극적 의미에 대한 성화에 대한 설명인데, 소극적 의미의 성화는 뭐예요? 죄에 대해서 점점 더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욕, 유혹에 대한 대해서 외면하는 것이죠. 그리고 죄를 지었으면 회개하는 거예요. 그래서 대요리문답, 대요리문답 칠십육 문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회개란 그가 자기의 죄를 몹시 몹시 슬퍼하고 미워하여 그 모든 죄로부터 하나님께 돌이켜 새로운 순종의 모든 길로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 목적을 두고 끊임없이 애쓰는 것이다. 여러분, 이 빠삐용 알아요? 빠삐용, 옛날 빠삐용 영화? 보신 분 빠삐용 안 보셨어요? 이렇게 하얀 줄무늬 스트립 빠삐용 안 보셨어요? 보셨어요? 거기 보면 그 빠삐용이 감옥에서 맛있게 먹는 게 뭐죠? 딱 지나갈 때 확 집어서 먹는 거 있잖아요. 바퀴벌레 막 먹어요. 아, 쥐도 먹었나요? 그건 다시 한번 영화를 좀 보겠습니다. 그 영화 구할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바퀴벌레를 막 먹어요. 왜 먹어요? 먹을 게 없으니까. 그게 최고의 그 키토산과 단백질 뭐 이런 거, 무기 뭐 이렇게 미네랄 충, 예, 풍성하겠죠? 그리고 먹어요. 근데 하나님이 하신 일이 뭐냐? 빠삐용을 감옥에서 꺼내주신 거예요. 그 사람 이름이 빠삐용인가요? 삐용 하면서 꺼내주신 거예요. <laughs> 그래서 꺼내주셨어요. 그래서 그 사람을 빕스로 데려, 제가 빕스 광고하는 거 아닙니다. 어떤 뷔페로 딱 들어갔어요. 맛있는 거 랍스터 막 먹어요. 근데 어쩌다 바퀴벌레가 싹 지나가요. 그럴 때, 그럴 때 먹겠어요? 안 먹겠어요? 먹겠어요? 아니면 아우 징그러워 하겠어요? 네. 원래 정상적으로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징그러워! 싫어해야죠. 근데 습관적으로 먹을 수도 있잖아요. 성화는 뭐냐면 죄가 옛날에 그 즐겨 먹던 죄가 이제는 소스라치게 징그러워지는 거예요. 예수 믿기 전에는 막 즐겨했던 것들이, 즐겨했던 죄들이 이제는 바퀴벌레처럼 소스라치게 싫은 거예요. 여러분, 쥐 지나가면 우리 자매님들 어때요? 뱀 지나가면 어때요?
잡아 드세요? 앙! 그게 아니죠? 소스라치게 놀라시죠? 다음에 실험 한번 해봐야겠어요. 네, 반응이 없어서. 소스라치게 놀라시죠? 네, 그런 것처럼 그냥 죄 하면 너무 싫어요. 바퀴벌레처럼, 뱀처럼, 거미처럼, 지네. 이 표정이 안 나오셔서 계속 찾고 있는 거예요. 네. 쥐! 안 나오시네. 제 싫어하는 게 뭔지 모르겠어요. 자, 뭘 싫어하실까? 액체괴물. 자, 아, 알겠어요. 게임기 싫어하시네. 자, 소스라치게 싫어지는. 옛날에는 좋아했는데, 옛날에 막 도박 좋아했어요. 이제는 너무 싫어요. 옛날에는 막 바람 피고 막 그랬어요. 지금은 아내만 사랑스럽고. 네. 친구들이 야 오늘 뭐 가야지 그러면 너 나가! 난 안 가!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사람이 변하는 거예요. 그게 소극적 의미의 성화예요. 죄가 죄가 더 이상 나한테 매력적이지 않아요. 바퀴벌레가 더 이상 나한테 바퀴벌레 봐도 침이 안 나요. 옛날에 거기서 침이 났는데 침이 난 게 아니라 침 뱉, 뱉어요. 네. 퇴퇴. 그렇게 돼가는 게 성화예요. 그게 소극적 의미의 성화예요. 적극적 의미의 성화는 뭐예요? 옛날에 하기 싫었던 거. 저거 왜 해? 저 추운데 저거 어? 그 전단지 들고 뭐해? 뭐한 짓이야? 저 더운데 그 전단지 들고 뭐한 짓이야? 저 수모, 수모 모멸, 모멸 당하면서 뭐 하는 거야? 했던 것이 이제 뭐예요? 이제 하고 싶은 거예요. 안 하면 못 사는 거예요. 해야 사는 거예요. 이제는. 해야 사는 거예요. 기도 안 하면 못 사는 거예요. 아멘. 사랑하지 않으면 못 사는 거예요. 교회가 구제하지 하지 않으면 허전한 거예요. 그래서 구제 소식이 없는 그 주보에 구제 소식이 없는 준 약간 허전하잖아요. 자, 허전하신 분 아멘. 안 허전하신가요? 저는 허전하다는데 쓸 때 아이고 허전하다. 네. 안 하면 허전한 거예요. 선한 일을 안 하면 허전한 거예요. 적극적 의미의 성화는 그거예요. 의에 대해서 점점 더 의를 찾고 의가 좋고 네, 의를 행하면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을 갈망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갈망하고 지속적으로 순종의 삶을 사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성화입니다. 자, 뒷장 넘겨보시군요. 그래서 이 칭의와 성화를 또 이렇게 구분해놨어요. 어, 칭의와 성화의 관계를 보면 칭의는 죄책을 제거하는 거예요. 우리의 책임을 제거하는. 그러나 성화는 뭐예요? 우리의 오염을 제거하는 거예요. 우리의 오염. 아이가 똥통에 빠졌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건져서 살려야죠. 이게 살리는 게 뭐예요? 칭의예요. 그다음에 그대로 놔둬요? 똥 묻은 채로 다녀야 돼요? 다녀도 돼요? 이걸 씻는 게 뭐예요? 성화. 근데 똥 냄새가 바로 빠져요?
네, 똥 발 안 빠지죠. 그래서 빠질 때까지, 똥냄새 빠질 때까지 계속 닦고 깨끗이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비유라서 막 정확히 막 이걸 막 대입하지 마세요. <laughs> 그냥 비유, 제가 즉각적으로 나온 비유예요. 여기 없죠? 똥에 빠졌다는 이야기 있어요? 없어요? 네, 여러분 없는 저도 없습니다. 똑같은 거 보고 있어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또 강조되지만 칭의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단독 사역이지만 성화는 우리가 함께 하는 거예요. 우리가 애를 씻길 때 애가 막 거부하면 할 수, 시킬 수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 아이들 치과 시켜, 치과 시켜 보셨어요? 애가 거부하면 치과 시킬, 자, 치과 진료, 애가 거부하면 치과 진료 할 수 있어요? 없어요? 못해요. 막 수면제 놔버려야 돼요. 수면제 놓고 하나요? 네. 애가 도와줘야 돼. 아, 아 해라. 도와줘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를 깨끗게 하시고 성화할 때 신자가 참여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대요리 문답 칠십칠 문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성화는 칭의와 불가분의 관계에 있지만 몇 가지 차이가 있다. 칭의는 하나님이 그리스도의 의를 전가시키는 것이고 성화는 그의 영이 은혜를 불어넣어 그 은혜를 행사할 수 있도록 하시는 것이다. 전자는 죄가 용서되고 후자는 죄가 억제된다. 전자는 공평하게 모든 신자들이 하나님의 진노를 벗어나게 하고 이 생에서 완전하게 하여 그들이 다시 정죄, 정죄입니다. 죄가 아니라 정죄에 빠지지 않는다. 근데 후자, 성자, 자, 성화는 뭐야? 시작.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지 않고 또 이 생에서 결코 완전하지 않으며 다만 완성을 향해 자라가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다른 거예요. 성화는 공평하지 않아요. 그래서 예수 믿어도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 속도, 정도가 같아요, 달라요? 다 달라요. 제가 참여하는 만큼 달라요. 또 완전하지 않아요. 완성되어 갈 뿐이에요. 우리 제일 밑에서 보면 육 번 보시면 이 땅에서의 완전한 성화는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죽어서 우리가 부활할 때 그때 온전히 이루어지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좀 우리가 좀 여러분이 새로운 개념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 처음, 처음 본 개념일 수 있는데 오 번입니다. 자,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결정적 성화와 점진적 성화가 있어요. 성경에 나온 단어는 아니지만 성경에 나온 개념들을 신학자들이 이렇게 정리한 거예요. 특별히 존 머레이라는 신학자들이 좋은 머리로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좀 잠 깨셨나요? 조항 집사님 지금 뭐 표정이 아, 뭐 안 들어오신 표정 들어오셨나요? 존 머레이, 좋은 머리. 자, <laughs> 자, 그래서 좋은 머리로 이렇게 다 정리해놨어요. 뭐냐면 두 가지예요. 하나는 decisive. 자, 결정적 성화가 있다는 거예요. 결정적 성화는 뭐냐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스도와 연합으로 인해 죄와 죽음이 지배하는 영역으로부터 단번에 불가역적으로 단절되어 새로운 은혜의 삶으로 결정적으로 변화되는 거예요. 이 결정적 성화는 칭의와 불가분적으로 붙어 있어요. 그러나 구분이 되는 거예요. 세 가지로 나타나는데요. 첫 번째, 동그라미 일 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죄인에서 성도로의 정체성이 변화돼요.
두 번째, 주인님이 변화돼요. 옛날에는 사탄이 주인인데 지금은 예수님이 주인이에요. 세 번째, 죄의 독재, 시작. 죄의 독재로부터 해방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소망하는 상태로 상태의 변화. 그러니까 옛날에는 사탄이 마음껏 우리를 주물렀어요. 우리를 마음껏 끌고 다녔어요. 우리는 마음껏 막 휘둘렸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독재로부터 해방됐어요. 지금도 우리를 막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언제든지 뭐 할 수 있어요? 뭐라고 말할 수 있어요? No! 너가 아니라 뭐야? No! N O. 안 돼! 안 할 거야! 돌아설 거야! 유혹하지 마! 이렇게 할 수 저와 여러분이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게 결정적 성화예요. 죄를 안 지을 수 없는 상태에서 죄를 안 지을 수 있는 상태로 결정적으로 성화된 거예요. 일 번 보세요. 정체성이 변화된 거예요. 이게 결정적 성화라 그래요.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결정적으로 성화됐습니다. 자, 옆에 보시고 당신은 결정적으로 성화됐습니다. 자, 시작. 당신은 결정적으로 성화됐어요. 정체성이 변화됐어요. 그래서 뭘 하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점진적 성화를 하는 거예요. 점진적 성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결정적 성화에 대한 확신과 감사에 힘입어 자신의 의지와 선택으로 기쁘게 성화되어 가는 것. 결정적 성화가 점진적 성화의 원동력이요 신학적 발판이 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 어떤 자매가 있었어요. 여자가 있었는데 뒷골목에서 살아온 거예요. 자란 거예요. 뒷골목에 자라면서 도둑질하고 막 사기치고 막 삥 뜯고 그렇게 살아온 거친 막 거친 말하면서 막 뒷골목 그 용어를 막 사용하면서 거칠게 살아온 거예요. 껌 씹고 막 침 뱉고 막 살아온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그 나라 왕이 하면서 이제 그 이제 밤에 거지 행세를 딱 하고 이래 하면서 이제 그 암행을 하다가 이제 구걸을 딱 했어요, 이 왕이. 그런데 그 왕을 딱 지나가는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다시 그냥 그냥 가버리는데 그 여인이 에스메랄다, 여자인 에스메랄다, 에스메랄다가 딱 그 앞에 딱 가서 빵을 딱 주고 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휴 나한테 왜 빵을 주시오 하면서 둘이 딱 대화를 하는데 예, 되게 거칠게 말하고 하는데 그러나 왕이 순간 그 여인에게 참 마음을 줬어요. 사랑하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이제 신하들을 불러가지고 그 에스메랄다는 여, 라는 여인을 데려와라 해가지고 데려와가지고 신하들한테 말하는 거예요. 내가 이 여인과 결혼하겠다.
그러니까 신하들이 어떻게 처음에 찬성했을까요? 반대했을까요? 반대해요. 아니 저런 저런 품행, 저런 행실, 저런 언행을 하는 여자가 우리 궁정에 들어오면 왕실의 품격이 훼손됩니다. 안 됩니다. 라고 이렇게 했어요. 근데 왕이 왕이 그 말 안 듣고 내 뜻이다. 난 저 여인과 결혼할 것이다 하면서 데려와라 해가지고 탁 결혼식을 해버렸어요. 자, 결혼식 한 후에 이 에스메랄다가 말을 험하게 했을까요? 우아하게 했을까요? 우아하게. 왜냐하면 두 번째잖아요. 자, 왜 그랬을까요? 그래서 아주 사람이 달라진 거예요. 막 궁중체를 막 사용하고 막 이렇게 말을 부드럽게 하고 말을 위엄 있게 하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하들이 깜짝 놀란 거예요. 막 걸을 때도 옛날에 막 이렇게 막 왈가닥처럼 걸었는데 막 이렇게 우아하게 딱 걷는 거예요. 신하들이 깜짝 놀라가지고 아니 왕비시여, 아니 어떻게 이렇게 변했습니까? 그러니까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아, 좀 김이 세게 말했는데, 네, 왕비란 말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아니, 어떻게 이렇게 변하셨습니까? 그러니까 그 에스메랄다 뭐라고 했냐면 이제 저는 왕비니까요. 네. 자, 무슨 말이에요? 자신의 신분, 자신의 정체성이 변하면 거기에 따라 그걸 알면 언행이 변하잖아요. 그죠? 언행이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은 죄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맞게 우리가 행동하잖아요. 그죠? 제가 어디 나가서 함부로 말 못하는 막 하고 함부로 행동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겠어요? 제가 제 직분이 뭐예요? 목사잖아요. 목사가 함부로 하면 돼요, 안 돼요? 네? 함부로 했다가 누가 찍어가지고 올려버리면 돼요, 안 돼요? 그러니까 조심하잖아요. 이게 바로 결정적 성화가 점진적 성화에 미치는 영향이에요. 결정적 성화는 점진적 성화의 원동력이고 신학적 발판인 거예요. 자, 우리 그 밑에 로마서 말씀들 정리해놨는데 한번 읽어보면서 아, 이 부분까지는 결정적 성화고 이 부분부터 점진적 성화, 성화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구별해 보겠습니다. 한번 신자는 시작. 신자는 죄에 대하여 죽은 사람이고 옛사람이 이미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으므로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다. 그러므로 신자는 자기 신분에 합당하게 죄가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도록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아야 하며 자신을 하나님께 의의 무기로 드려야 한다. 자, 어디까지가 결정적 성화예요? 바로 육 장 십사 절까지. 그죠? 그 대시 있는 데까지. 그래서 이거로 이 두 가지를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결정적 성화가 되었고 그렇기 때문에 나는 거기에 맞게 점진적 성화를 이루어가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과 사람의 책임을 균형 있게 다 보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 다 끝났어요 이제. 자, 칠 번 스스로 질문할 점. 자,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질문하고 끝낼게요. 자, 가로 일 번 시작. 나는 나 자신의 성화를 인생의 최우선 목표로 삼고 있는가? 사실 성경이 말하는 최우선의 목표는 이거거든요.
이거예요. 저의 최우선 목표는 빛고을광염교회를 엄청나게 부흥시키는 게 아니에요. 저의 개인적인 최우선의 목표는 제가 그냥 예수님 닮아가는 거예요. 아멘? 교회는 두 번째예요. 좀 섭섭하신 건 아니죠? <laughs> 이게, 이게, 이게 사실입니다. 이게 진실입니다. 우리의 최우선 목표는 뭐 엄청난 일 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의 최우선 목표는 그냥 심플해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죽을 때 얼마나 예수님 닮아 있는가 그거예요. 교회 몇 개 세웠냐 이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얼만큼 닮아가 있는가. 제가 하나님한테 칭찬받는 건 뭐예요? 여러분이 예수님을 얼만큼 닮아 있는가. 여러분 진짜 작년 일월 첫째 주랑 지금 이번 첫째 주랑 다르세요. 엄청 더 예수님 닮으셨어요. 인정하실 분 아멘. 정말 예수님 많이 닮으셨어요. 그게 저한테 가장 그 복이에요. 상이에요. 우리의 최우선 목표는 뭐예요? 자식 잘 키워서 뭐 하버드 보내는 거 아닙니다. 예일 아닙니다. <laughs> 보내도 돼요. 근데 최우선 목표는 뭐예요? 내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물어보세요. 정말 그게 최우선 목표입니까? 한번 서로 눈동자를 보면서 거짓말하지 마세요. 자, 최우선 목표예요? 한번 취조 한번 해주세요. 진심말을 말할 것을 맹세하세요. <laughs> 이렇게 취조 한번. 자, 여러분 우리의 최우선 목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받은 직분과 직분자로서의 삶이 지체의 성화에 유익되고 있는가. 예. 집사님, 권사님들이 더 예수님을 닮아요. 그러니까 집사님, 권사님들의 가장 큰 교회에서의 역할은 뭐냐? 더 예수님 닮아가는 거. 아멘. 그러니까 직분과 예수님 닮은 거랑 서로 엇갈리게 가버리면 안 돼요. 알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것이 정말 교회 이 지체들의 성화에 유익이 되는, 우리의 직분이 지체들의 성화에 유익이 되는 은혜가 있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 시작. 결정적 성화를 원동력으로 삼아 교만이 없는 진정한 성화를 이루고 있는가. 그러니까 우리가 점진적 성화를 이루는 거는 뭐 때문에 할 수 있는 거예요? 결정적 성화 때문에. 나를 정체성을 바꿔주셨기 때문에. 내가 아직 죄의, 종, 죄의 종이었다면 나는 결코 성화될 수 없어요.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기 때문에. 아까 에스메랄다를 그냥 골목길에 던져놓고 그냥 뭐 도둑의 딸인데 좀 우아하게 말해라. 이렇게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왕비가 됐으니까 왕비처럼 생각하고 왕비처럼 행동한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됐으니까 하나님의 자녀처럼 생각하고 하나님의 자녀처럼 말한 거예요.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그리스도의 신부가 됐으니까 그리스도의 신부처럼 말하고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행동하게 된 거예요. 안 그랬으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가 막 예수님을 닮아가도 우리가 교만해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성화되어 갈수록 더 겸손한 진정한 성화를 이루는 인생의 목표를 이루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성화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우리를 변화시켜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반응하여 우리도 점진적으로 노력을 노력하여 애써 예수님을 닮아가는, 예수님 닮아가는 것을 최우선의 목표로 삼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